흰색 승용차 앞부분이 무언가에 짓눌린 듯 심하게 구겨졌습니다. 차 앞유리가 산산조각이 났고 바닥에는 부서진 차량 파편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소방대원들은 사고 차량 안에서 운전자를 꺼내기 위해 안간힘입니다. 어젯밤 열한 시 반쯤 서울 동작구에 있는 주택가에서 차량이 주택 화단과 외벽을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. 사고 충격으로 이렇게 건물 외벽까지 금이 가고 부서졌습니다.
폭탄 떨어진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. 이 건물이 전체가 흔들렸대요, 이게.
아, 그래요?
여기가 파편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잖아요.
사고 차량을 운전한 사람은 대리기사였고 조수석에는 차주가 타고 있었습니다. 대리기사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지만 오십 대 차주는 차량 밖으로 튕겨져 나간 뒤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
젊은 사람들이 차를 부시더라고요. 사람 꺼내려고.
경찰은 운전자인 대리기사에게 음주나 마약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주변 씨씨티비와 블랙박스를 수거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